유비공은 제갈량이 복잡한 상황을 설명할 준비를 하는 동안 근심이 가득한 얼굴로 앉아 있습니다. 제갈량은 침착하게 부채를 펼치며 복잡한 상황을 헤쳐나갈 준비를 한다. 유비가 걱정스럽게 묻습니다. 원소의 아들들이 한정상속 승인을 다시 신청하면 퇴거 소송과 강제 집행이 훨씬 더 오래 걸릴까요? 제갈량은 침착하고 명확하게 대답합니다. 정말 그러합니다, 주군. 마치 여포가 백마를 타고 천리를 질주하는 듯하지만 조정의 절차는 답답할 정도로 느리기만 합니다. 유비와 제갈량이 팽팽한 재판을 준비하는 동안 법정은 기대감으로 술렁인다. 원소 아들들의 변호사가 상속 제한을 주장하며 방 안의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유비가 일어서서 법정의 목소리를 울리며 말한다. 원소는 갔지만 그의 빚은 청산해야 한다. 어둑한 불빛 아래 유비와 제갈량은 서류에 몰두하며 그들의 표정은 임무의 중대함을 반영하고 있다. 제갈량은 우리는 은밀한 보물창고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원소의 숨겨진 재산을 찾아야 합니다. 라고 제안합니다. 유비는 초조한 표정으로 정말로 밀린 집세를 회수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제갈량은 유비에게 안심시키며 말합니다. 유비님께서 낙양 창고의 보물을 발견하신 것처럼 원소에게 숨겨진 자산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양보를 거부하며 그들은 최후까지 싸울 것을 맹세합니다.